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운 연필깎이 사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. 연필깎이를 패키지에서 꺼내세요. 이 제품은 AC 어댑터와 호환됩니다. 동봉된 USB 케이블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5V 이상의 어댑터에 연결해 주세요. 전압이 낮은 어댑터를 사용할 경우 제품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위쪽에서 실리콘 커버를 벗기세요. 배터리를 사용할 경우 여기에서 커버를 여세요. 안내된 대로 AA 배터리 4개를 넣어주세요. 커버를 다시 닫아주세요. 실리콘 커버도 꼭 다시 끼우세요. 이제 연필을 깎을 준비가 되었습니다. 연필을 자동으로 넣고 깎은 뒤 멈춥니다. 깎은 연필은 자동으로 밀려 나옵니다. 연필 깎기가 완료되었습니다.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연필을 깎아보세요. 사용해보면 그 편리함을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